기도하심으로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도 복된 하루를 더하여 주셨으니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 중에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폭풍우 중에서도 주무셨던 그 주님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오늘도 누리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함께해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베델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여 외쳐 말함을 들을 때에 제단에서 손을 펴며 그를 잡으라 하더라. 그를 향하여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 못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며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니 왕의 손이 다시 성하여 전과 같이 되니라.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에 가서 쉬라. 내가 네게 예물을 주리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께 대답하되 왕께서 왕의 집 절반을 내게 준다 할지라도 나는 왕과 함께 들어가지도 아니하고 이곳에서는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곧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라 하셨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다른 길로 가고 자기가 베델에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그 좋던 분위기가 순식간에 사그라지고 모든 것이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여로보암 왕이 정한 절기에 베델에서 큰 제사가 있어서 왕이 직접 행차하시는 제법 볼만한 큰 행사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도 많이 모였고 제물들도 상당히 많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제사 후에 음식을 나누며 오래간만에 즐거운 잔치와 축복의 시간이 될 것이라고 믿었지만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보기 싫은 남유다 사람의 한마디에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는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의 한마디에 새롭고 아름다우며 크게 지어서 성스러울 것만 같았던 제단은 저주의 제단이 되고 갈라져 재가 날렸고 준비했던 제물들도 엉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위엄 있게 소리치던 왕의 손이 오그라드는 것을 보고 왕도 모든 사람들도 놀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끝에 삼십삼 절에 보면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씀처럼 계속해서 여로보암은 자기의 길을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말씀을 보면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거두지 아니하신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길에도 하나님은 사랑의 마음으로 여로보암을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유다에서부터 보내셨고 그의 제단을 무너뜨리셨고 그의 손을 마르게도 하시고 회복되게도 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고 계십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오늘 여로보암을 손이 마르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생명을 마르게 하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모든 것이 아수라장이 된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으며 하나님의 백성을 은혜와 사랑으로 인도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릇 행하고 있는 여로보암에게 행하신 일이 그를 친 것이 아니라 그에게 하나님의 사람과 말씀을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그의 예언의 말씀에 마음이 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주시는 사랑이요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또한 이러한 것들을 기쁨으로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들으면 때로 내게 주시는 말씀인데, 그러나 그 말씀을 거부하고 싶을 정도로 마음이 아프고 갈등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은혜입니다. 가인에게도 같은 일이 있었습니다. 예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왜 이리 분을 내고 안색이 변하였느냐 말씀하셨습니다. 예배에 문제가 있었고 죄의 문제가 있었다면 찾아오신 하나님께 가인은 말씀을 드렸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가인을 향한 사랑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말씀이 가인의 마음을 불편하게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가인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직접 찾아오셨고 말씀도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랑과 은혜로 찾아오셨습니다. 가인을 회복시키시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일로 여로보암이 준비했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렸기에 여로보암은 마음이 상하게 되었지만 그건 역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애굽왕 바로에게는 열 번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것을 통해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애굽왕 바로의 나라는 조금씩 조금씩 무너져 갔습니다. 왕의 권위도 무너져 가고 애굽 왕을 신으로 믿는 사람들의 믿음도 하나님의 열 번의 기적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무너져 갔지만 그건 역시 바로와 애굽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오늘 말씀도 보면 여로보암의 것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은 여로보암이 달려가는 그 길을 멈추게 하시고 새로운 길로 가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의 하려는 모든 계획이 다메섹 도상에서 모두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도 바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정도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생기는 일에 대하여 마음의 상함을 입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불평을 하기도 합니다. 더 이상 손을 펼 수도 없을 정도로 우리의 손이 부끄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려는 일은 우리를 새로운 길로 다시 걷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제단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의 손도 말랐습니다. 그러나 그 말랐던 손을 다시 회복시키셨다고 한다면 이제 무너진 여로보암의 제단을 다시 회복시켜야 할 차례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무너진 제단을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하기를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멀리 유다에서부터 보내신 것입니다. 때로는 무너지기도 하고 때로는 마르기도 했지만 그 마른 것을 회복시키시고 무너진 것을 다시 새롭게 회복시키셔서 우리로 하여금 새롭게 그 길을 달려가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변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있습니다. 무너지고 말랐다 해서 저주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을 빨리 회복시키시는 지름길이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함을 의심하지 않으며 때로 어려움이 있고 마르고 무너지는 것 같지만 다시 세우시며 회복시켜 복되게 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그 사랑을 통해 말씀의 회복과 예배의 회복이 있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기에 좋아 보였고 사람들이 환호하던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리고 그 빛을 잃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면 충분했습니다. 여로보암이 세운 제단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음을 확인시켜주는 자리였습니다. 오그라들었던 여로보암의 손이 회복된 것처럼 하나님은 다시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기를 원하셨습니다. 성경을 보다 보면 답답하면서 불쌍한 사람들의 부류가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사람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보일런지 모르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실한 사람들입니다. 참으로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사무엘 시대의 엘리 제사장이 그랬습니다. 그는 제사장이고 성막에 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엘리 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했다. 그러한 시대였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이 선지자가 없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의 말씀은 희귀한 시대였습니다. 결국 그 말씀은 어린 사무엘에게 임하게 됩니다. 엘리는 잘 쓰임받지 못했고 성막 문 앞에 앉아 있다가 목이 부러져 죽게 됩니다. 세례 요한 시대의 대제사장들이 그렇습니다. 그들은 좋은 옷을 입고 존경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전에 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광야에 거하는 세례 요한에게 임하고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찾아가 회개하며 세례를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이 찾아갔다고 해서 좋다, 그렇지 않다를 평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성전에 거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지 않고 광야에 사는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말씀의 부재의 신앙이고 껍데기뿐인 직분이요 마당만 밟는 종교인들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제단을 멋있게 쌓았지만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에 자신의 껍데기들이 모두 무너져 내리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모두 하나님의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그런 사람이 또 한 사람 나옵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베델의 한 늙은 선지자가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 늙은 선지자의 서글픔이 보입니다. 그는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임재하지 않았고 멀리 유다에서부터 올라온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선지자라는 직함보다 중요하고 먼저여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직함으로, 직분으로 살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일할 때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꼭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 주지는 않습니다. 선지자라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모든 아름다운 것을 갖추고 직분과 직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있지 않다고 한다면 진리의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로 나타나게 될 때 모든 껍데기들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말씀 아닌 것들이 무너져 내려 모두 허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진정한 교회는 뭘까요? 교회의 표지, 교회라고 드러낼 수 있는 것은 말씀과 성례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이 없는 교회는 교회일 수 없으며 말씀이 없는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은 가졌지만 직분은 가졌지만 진실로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리스도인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킬 때에 하나님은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십니다. 시편에 보면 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즐겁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좋아하는 운동보다, 물질보다, 내가 즐겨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즐겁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즐겁다면 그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주야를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길에 비치고 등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 주의 말씀을 돌이키며 그 말씀과 함께 매 순간을 살아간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진실한 그리스도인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과 생각에 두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회복되게 하시고 복되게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또한 예배가 회복되어 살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꾸미고 내가 행하는 예배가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자로 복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여로보암은 거룩한 예배에 실패했습니다. 복으로 주신 것을 마음대로 행하고 살아 오히려 그를 망하게 하는 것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삶에 이런 오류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가인도 그랬습니다. 예배 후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망하는 길로 갑니다. 그 하나님의 만남과 말씀은 가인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복된 길로 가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임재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을 바꾸어 망하는 길로 달려가게 됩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그랬습니다. 거룩한 일을 하고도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도 다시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복된 일이 그들에게 복으로 나타나지 아니하고 오히려 죽음의 길로 달려가게 했던 것입니다. 복으로 주신 것을 복으로 누리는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의 복으로 주신 것입니다. 예배도 복으로 주신 것입니다. 복되게 주신 것으로 여로보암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복이 있는 사람의 길이 되도록, 회복되도록 누리고 살아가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서 어려움 속에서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누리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를 허락하여 주셨으니 감사하며 주의 말씀으로 또 예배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아닌 것, 말씀이 아닌 것, 하나님이 좋아하시지 않는 것들 하나하나 깨어뜨리고 때로는 무너져서 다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관계가 다시 새로워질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다시 빚어가는 믿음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저 이름뿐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 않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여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즐겁고 마음에 있으며 오늘 어떤 것보다도 예배를 사모하며 세상 속에 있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기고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는 믿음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